인격은 거의 가장 효과적인 설득 수단이라고 할 수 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정치적 동물이다. 우리의 성격은 우리의 행동의 결과이다. 바보 같은 질문을 하면 똑똑한 대답이 나온다. 배움은 번창할 때의 장식품이고 역경일 때의 피난처이며 노후의 양식이다. 경이로움은 배우고자 하는 욕망을 내포하고 있다. 아름다움은 신의 선물이다. 질투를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당신이 얻은 성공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이다. 가장 현명한 사람의 뇌에는 어리석은 구석이 있다. 예술의 목적은 사물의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의미를 표현하는 것이다. 인간의 삶의 현장에서 명예와 보상은 행동으로 그들의 좋은 자질을 보여주는 사람들에게 돌아간다. 철학은 경이로움에서 시작된다. 좋은 사람이 되는 것과 좋은 시민이 되는 것이 항상 같은 것은 아니다. 두려움은 악에 대한 기대에서 생기는 고통이다. 우리는 평화롭게 살기 위해 전쟁을 한다. 눈꽃의 아름다움을 감상하기 위해서는 추운 곳에서 눈에 띄는 것이 필요하다. 지혜로운 사람처럼 생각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처럼 말하라. 음악은 영혼의 열정을 직접적으로 나타낸다. 만약 잘못된 음악을 듣는다면 그는 잘못된 종류의 사람이 될 것이다. 비극은 주인공이 자신의 정체성과 마주치는 순간이다. 어리석은 자는 나에게 그의 이유를 말하고 현명한 자는 나의 이유로 나를 설득한다. 이상적인 사람은 불운을 위험과 우아함으로 견디며 상황을 최대한 활용한다. 오케스트라를 이끌려면 관중을 등져야 한다. 우리는 용감한 행동을 함으로써 용감해진다. 만약 당신이 이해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곳의 시작과 발전을 관찰하라. 컵과 입술 사이에는 미끄러운 점이 많다. 사랑은 모든 것의 일치의 원인이다. 불평등한 사람을 동등하게 대우하는 것만큼 불평등한 것은 없다. 각각의 인간은 도토리가 그 안에서 참나무가 되기를 갈망하는 것처럼 확실하게 성취되기를 갈망하는 독특한 잠재력을 가지고 자란다. 아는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아는 것을 실천할 때 비로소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 사람은 말에 의해 고무되고 분발하게 된다. 예술은 자연을 모방한다. 나의 성격은 나의 행위의 결과물이다. 한 핏줄인 형제간의 싸움만큼 끔찍한 것도 없다. 빈곤은 혁명과 범죄의 부모다. 인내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콤하다. 시는 역사보다 더 철학적이고 중요한 무엇이다. 왜냐하면 역사가 말해주는 것은 특수한 것들이지만 시가 말해주는 것은 보편적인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이다. 한 마리의 제비는 여름을 만들지 않으며 어느 화창한 날도 만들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하루 또는 짧은 행복의 시간이 사람을 완전히 행복하게 만들지는 않는다.
우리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것의 합이다. 그러므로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 도시는 좋은 법보다 좋은 사람이 다스리는 것이 더 낫다. 존엄성은 명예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명예를 누릴 자격이 있다는 의식에 있다. 모든 가르침과 지적학습은 이미 존재하는 지식에서 비롯된다. 인류의 탐욕은 만족할 줄 모른다. 어머니는 자녀가 자신의 자녀임을 더 확신하기 때문에 아버지보다 자녀를 더 좋아한다. 다수는 소수보다 더 썩지 않는다. 그것들은 적은 것보다 쉽게 부패하지 않는 더 많은 양의 물과 같다. 손님은 요리사보다 잔치를 더 잘 판단할 것이다. 미덕은 두 악덕 사이의 황금 수단이다. 하나는 과잉이고 다른 하나는 결핍이다. 삶의 질은 활동에 의해 결정된다. 노예 제도의 가장 나쁜 점은 노예들이 결국 그곳을 좋아하게 된다는 것이다. 감각은 지성으로 가는 관문이다. 지성에는 감각을 먼저 통과하지 않은 것이 없다. 행복은 자급자족의 것이다. 우리는 여가를 벌기 위해 일한다. 가장 힘든 승리는 자신에 대한 승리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지 않는 것도 우리의 힘에 달려 있다. 약자들은 항상 정의와 평등을 갈망한다. 강한 사람은 어느 쪽도 신경 쓰지 않는다. 말은 마음의 표현이고 글은 말의 표현이다. 최선을 다할 때 인간은 모든 동물 중에서 가장 고귀하다. 법과 정의로부터 분리된 것은 최악이다. 인간은 목표를 추구하는 동물이다. 그의 인생은 그가 자신의 목표를 향해 손을 내밀고 노력할 때만 의미가 있다. 내가 오늘 죽더라도 세상은 변하지 않지만 내가 살아있는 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광기를 조금도 갖지 않은 천재는 없다. 개개인에게 있어서 최고의 선택은 그 자신이 성취할 수 있는 곳에서 최고가 되는 것이다. 행복한 생활은 덕에 의한 경우가 많다. 덕을 실천하는 사람, 덕을 생활 속에 베푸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행복이 따른다. 행복하고 싶거든 덕에 의한 생활을 하라. 당신의 재능, 잠재력, 능력이 인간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교차점에서 당신은 당신의 목적을 발견할 것이다. 우리는 고통 없이 배울 수 없다. 사랑이나 명예의 동기로 누군가에게 이익을 베푼 사람은 그 이익이 감사하지 않고 받는 것을 보면 고통을 느낄 것이다. 가르치는 것은 이해의 가장 높은 형태이다. 모든 즐거움 중 가장 큰 것은 배움의 즐거움이다. 현인처럼 생각하고 범인처럼 말하라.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꿈을 잃지 말고 꿈을 꾸도록 하자. 꿈은 희망을 버리지 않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다. 우리의 문제는 너무 높게 조준해서 빗나가는 것이 아니라 너무 낮게 조준하고 치는 데 있다.
우리가 그것들을 할 수 있기 전에 배워야 하는 것들에 대해 우리는 그것들을 하면서 배운다. 고독 속에서 기뻐하는 사람은 야수이거나 신이다. 배우는 것은 아이들의 놀이가 아니다. 우리는 고통 없이 배울 수 없다. 고상한 사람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진실에 더 관심을 가져야 한다. 사람들은 특정한 방식으로 끊임없이 행동함으로써 특정한 자질을 얻는다. 자연의 모든 것에는 놀라운 것이 있다. 마음의 에너지는 삶의 본질이다. 완전한 사람은 일하고 공부하고 씨름해야 한다. 인생의 본질은 무엇인가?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선을 행하는 것이다. 글을 잘 쓰려면 서민처럼 표현하되 지혜로운 사람처럼 생각하라. 탁월함은 훈련과 습관화로 얻은 예술이다. 우리는 미덕이나 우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올바르게 행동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다. 법은 열정이 없는 이성이다. 가난은 혁명과 범죄의 부모이다. 위대한 사람들은 항상 원래 우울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불평등의 가장 나쁜 형태는 불평등한 것들을 평등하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용기는 다른 모든 미덕을 가능하게 하는 첫 번째 미덕이다. 모든 소통은 변화로 이어져야 한다. 자연은 스스로 만든 규칙에 대한 복종이다. 인지하는 것은 고통받는 것이다. 관용과 무관심은 죽어가는 사회의 마지막 미덕이다. 위트는 교양 있는 무례함이다. 모든 사람은 천성적으로 지식을 원한다. 행복은 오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도덕적인 활동에 있다. 말보다 사람의 삶이 더 설득력이 있다. 지식에서 나온 말을 하는 것은 지식이 있다는 표시가 아니다. 욕심에는 한계가 없다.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건강은 선택의 문제이지 우연의 신비가 아니다. 남을 따르는 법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없다. 인간은 천성적으로 호기심이 많다. 시작이 반이다. 정신의 위대함은 단순함과 성실함을 동반한다. 나는 욕망을 이기는 사람이 적을 이길 사람보다 더 용감하다고 생각한다. 희망은 깨어있는 꿈이다. 위대한 정신은 항상 높은 의도, 성실한 노력, 그리고 현명한 실행의 결과이다. 그것은 많은 대안들의 현명한 선택을 나타낸다. 어떤 위대한 정신도 광기의 손길이 없이는 존재하지 않았다. 일에 대한 즐거움은 일의 완벽함을 더해준다. 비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두려움을 극복한 사람은 진정으로 자유로울 것이다. 우리가 빛을 보기 위해 집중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가장 어두운 순간들이다. 교육의 뿌리는 쓰지만 열매는 달다. 행운은 대담한 자를 편애한다. 세상의 요구와 당신의 재능이 교차하는 곳에 당신의 천직이 있다. 용기는 다른 사람들을 보장하는 자질이기 때문에 인간의 자질 중 첫 번째이다.
행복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 어떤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고 즐길 수 있는 것은 교양 있는 마음의 표시다. 훌륭한 통치자가 되려면 먼저 통치를 받아야 한다. 누구나 쉽게 화를 낼 수 있지만 적절한 사람에게 적절한 정도로 적절한 시기에 올바른 목적을 위해 올바른 방식으로 화를 내는 것은 모든 사람의 힘 안에 있지 않으면 쉽지 않다. 국가에 대해 국가는 좋은 생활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단순히 생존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군주 정치가 타락하면 폭군 정치가 되고 민주 정치가 타락하면 중우 정치가 된다. 국가는 다수의 민중으로 구성되며 마치 손님 각자가 가지고 온 음식이 한 사람의 솜씨로 된 단순한 요리보다 더 뛰어난 진미를 내는 것처럼 많은 경우 한 개인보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내리는 판단이 훨씬 더 뛰어나다. 습관에 대해 한 마리의 제비가 봄을 오게 하는 것이 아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의 95%는 습관의 결과이다. 동트기 전에 일어나는 것이 좋다. 그런 습관은 건강, 부, 지혜에 기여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행동의 총합이므로 습관이 모든 차이를 만든다. 탁월함이라는 것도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습관이다. 한 마리의 제비가 봄을 오게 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하루의 실천만으로 행복을 획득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다. 범죄와 분노. 최대의 범죄는 욕망에 의해서가 아니라 배부름과 타락에 의해서 일어난다. 그러므로 저급한 욕망과 싸워서 이긴 사람은 강한 적을 물리친 사람보다 훨씬 위대하다. 누구든지 분노할 수 있다. 그것은 매우 쉬운 일이다. 그러나 올바른 대상에게 올바른 정도로 올바른 시간 동안에 올바른 목적으로 올바른 방법으로 분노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또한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꿈과 고결한 정신. 희망은 잠자고 있지 않는 인간의 꿈이다. 인간의 꿈이 있는 한 이 세상은 도전해 볼 만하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꿈을 잃지 말자. 꿈을 꾸자. 꿈은 희망을 버리지 않는 사람에게 선물로 주어진다. 고결한 정신이 아름다운 것은 잇따른 가혹한 불운에서도 결코 그것을 괴롭다고 느끼지 않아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높고 영웅적인 기개를 지녔기 때문에 침착하고 냉철하게 대처한 상황에서 더욱 돋보이며 빛나는 것이다. 행복과 불행. 진정한 행복은 통찰력을 얻고 가능한 최고의 자신으로 성장하는 데서 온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은 순간적인 만족감뿐이며 그것은 당신을 한 사람으로 성장시키지 못한다. 한 인간의 불행은 대부분 만족하지 못함에서 온다. 그리고 만족하지 못함은 주로 서두름에서 온다. 그러므로 좀 더 멀리 바라보고 인내를 갖는다면 우리는 거기서 행복의 씨앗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행복은 삶의 의미이자 목적이며 인간 존재의 전체적인 목표이자 목적이다. 행복한가 그렇지 못한가는 결국 우리들 자신에게 달려있다.
교육에 대해 현명한 자는 적에게서 많은 것을 배운다. 마음을 교육하지 않고 정신을 교육하는 것은 교육이 아니다. 교육을 통해 자유가 온다. 배움에는 고통이 필수적이다. 교육의 뿌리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 자신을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 알면 알수록 모르는 것이 많아진다. 탁월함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 우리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것의 합이다. 당신의 운명을 위해 해야 할 세 가지. 우연이 아닌 선택이 당신의 운명을 결정한다. 당신의 운명을 위해 다음 세 가지를 확실히 하라. 첫째, 명확하고도 명확한 실천적 이상을 가지고 목표와 목적을 분명히 하라. 둘째, 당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수단을 가져라. 지혜, 돈, 재료, 그리고 적당한 방법이 필요할 것이다. 셋째, 그 목적을 위해 모든 수단을 활용하라. 친구란, 친구는 제2의 자신이다. 친구가 되기를 바라는 것은 빠른 일이지만 우정은 천천히 익는 열매 같은 것이다. 역경은 진정한 친구와 거짓된 친구를 가려준다. 친구 없이는 다른 모든 것이 있다 해도 아무도 살고 싶어 하지 않을 것이다. 50명의 적에 대한 해독제는 한 명의 친구이다. 사랑이란 사랑받는 것보다는 오히려 사랑하는 것에 있다. 친구들에게 기대하는 것을 친구들에게 베풀어야 한다. 친구란 두 신체에 깃든 하나의 영혼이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친구인 사람은 아무에게도 친구가 아닌 것과 같다.